오늘 저는 12절부터 16절까지의 본문을 짧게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광복이 언제인지를 아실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1945년 8월 15일입니다. 그래서 광복절도 8월 15일입니다. 그날에 일본 천황의 무조건적인 항복으로 대한민국은 일제의 지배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8월 15일에 그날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태극기를 흔들고 또 거리에 사람들이 나와서 이렇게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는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역사학자들에 의하면 8월 15일의 모습은 그렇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오히려 8월 15일은 그날의 모습은 굉장히 조용했다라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요즘에서야 카톡이나 인터넷이나 TV, 전화 같은 통신기술이 발달해서 바로바로 소식이 전달되지만 당시에는 소식을 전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게다가 우리가 나라를 잃었던 시간이 36년이었습니다. 36년 동안 일본 제국이라는 그 거대한 힘을 보았던 우리 민족은 아마도 일본 제국이 항복했다는 사실을 믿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심지어 36살이면, 36년이면 36살 될 때까지 단 한 번도 우리나라라는 걸 가져본 적이 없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어제까지, 바로 8월 14일까지 우리 민족을 탄압했던 그 일본인들이 아직 집 앞에 있고 어제와는 달라진 것 없던 같은 일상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8월 15일은 이미 일본이 패배했는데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요한이 처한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또 부활하심으로 이미 하나님이 승리하셨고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으면서 또 악의 세력은 패배하였습니다. 하지만 당시는 로마라는 그 강대국의 시대였습니다. 황제를 숭배하는 문화, 또 세계를 지배하는 힘, 군사력이 어마무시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또 어떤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이 이미 승리하셨다, 악의 세력이 패배했다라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직도 여전히 로마의 힘은 거대했고 또 불의와 거짓, 우상숭배의 힘은 여전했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이미 승리하셨다라는 사실을, 악이 이미 패배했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12절부터 16절에서는 하나님과 대적하는 이 왕들이 나옵니다. 12절에서 보면 유프라테스 강이 말라서 그 왕들이 동쪽에서 넘어오고요. 또 이어서 보면 개구리 같은 더러운 새 영이 하나님과 전쟁하기 위해서 왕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 왕들이 넘어오는 것, 그 왕들이 집결하는 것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서는 것 같고 또 하나님이 마치 그들을 통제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로마와 제약의 세력이 마치 강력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16절에 이 왕들이 모이는 곳, 전쟁이 일어나는 곳의 이름은 아마겟돈입니다. 아마겟돈이라는 이 단어의 뜻은 므깃도의 언덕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므깃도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하나님의 승리들이 있었던 곳입니다. 드보라가 승리한 곳도 이곳이었습니다. 그 승리의 장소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왕들이 모였다는 것은 이 전쟁에서 하나님이 승리하셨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그 아마겟돈은 하나님의 승리들이 있었던 므깃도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미 승리하셨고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요한은 이 므깃도라는 장소를 제시하면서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최후의 승리가 이미 이루어졌다, 악이 이미, 대적들이 이미 패배했다라고 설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어쩌면 그 일본처럼 혹은 이 요한의 시대의 로마처럼 아직도 힘이 있어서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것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에 불의도 있고 또 거짓들도 있고 또 개인으로 오면 내 안에 자기중심성 혹은 탐욕들은 정말 힘이 강력한 것처럼 보여서 우리가 그들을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승리하셨고 또 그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미 과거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비록 어제와 같이 우리의 대적이 여전히 힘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전쟁은 이미 하나님의 승리로 끝났고 악의 세력들은 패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그 승리를 이렇게 받아들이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이루어진 승리 앞에서 오늘 그 승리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승리하셨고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으며 또 대적은 이미 패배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기에 그렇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이루어진 사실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승리를 누리며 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